안녕하세요. 어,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 어, 오늘도 상당히 날씨가 좀 뜨겁습니다. 어, 그래도 어, 좀 일주일 이상 됐기 때문에 그 오천 평짜리 그 만차랑 단호박 어, 그 밭에 에, 잠시 나와 봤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에, 보면은 어, 잎이 어, 이제 이 며칠만 더 이렇게 날이 이러면은 이제 시들 것 같습니다. 아직은 그렇게 뭐, 어, 잎이 시들거나 뭐 하진 않은데요. 약간 이런 것은 좀 이, 지금 밑으로 쳐졌잖아요. 어, 그런데 예, 한번 어, 얼마나 이렇게 착과가 잘 됐는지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요 한 자리에서만 어, 보이는 것이, 자, 여기 저 하나 어, 보이고요. 자, 여기 두 개 보이고요. 자, 여기 세 개. 요 한 자리에서만 보는 겁니다. 여기 네 개, 다섯 개, 예, 그리고 어, 저기 여섯 개, 어, 여섯 개, 여기 일곱 개, 일곱 개. 한번 삥삥 돌아가면서 그 자리에서만 한번 보겠습니다. 일곱 개, 자, 여덟 개, 또 저 뒤에 아홉 개, 열 개, 예, 열 개가 보였고요. 자, 또 한번 어, 옆으로 또 돌아보겠습니다. 예, 저쪽에 저 뒤에 하나, 저 풀 밑에 보이죠? 열하나. 아, 그리고, 어, 어, 저기 열둘, 열세 개, 열네 개째 보입니다. 자, 또 약간 돌아서요. 열네 개가 보였고요. <clears throat> 열네 개. 아, 저기 또 보이죠? 열네 개, 열다섯 개. 저 뒤에 열다섯 개. 예, 저기 보이죠? 열다섯 개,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개가 보입니다. 열여덟 개. 그리고 바로 여기 뒤에 열아홉, 스무 개, 스무 개, 그리고 스물하나, 스물두 개, 예, 그리고 바로 이 뒤에 또 스물두 개, 스물세 개, 스물세 개, 스물네, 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여덟 개째 보이고요. 자, 이제 이쪽으로 끄트머리로 와서 스물여덟, 이건 이제 착과되는 거네요. 스물여덟, 스물아홉, 자, 서른, 서른하나, 예, 서른하나에, 어, 자, 이쪽 하나 보이죠? 요 두 개 보입니다. 서른세 개에, 자, 요 서른세 개에 여기 두 개가 보이죠?
서른다섯 개, 서른다섯 개. 자, 이렇게 봐서 서른다섯 개. 저 잎 사이로 여기 보이죠? 서-, 예, 예, 여기요. 서른다섯, 서른여섯, 한 서른다섯, 여섯 개 정도가 여기 한 열 평 안 되겠네요. 그렇게 보입니다. 아주 잘 열은 거죠. 어, 이 정도면은 한 포기에 삼십 개 이상 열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아주 이게 늦게 심었지만은 아주 착과는 상당히 양호하게 됐다고, 어, 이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오늘도 지금 자, 이제 예, 저쪽, 어, 끄트머리 예, 쪽에 예, 거기까지도, 어, 지금 여기서 다 보이는데요. 어, 착과가 이렇게 참 늦게 심었지만은, 그리고 노타리도 안 치고 이렇게 심은 밭인데 이 정도 잘 열어줘서 아주 참 천만 다행이고요. 또 이 거리가 저희 농장에서 여기까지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네, 되기 때문에 참 관리하기도 굉장히 이, 어려웠었는데 실질적으로 실제는 아주 편, 편하게 관리를 했어요. 어, 여기 제초제, 에, 그, 저, 뭐야, 어, 포기 잎 닿는 데는, 어, 원사, 뉴 원사이드를 뿌렸고, 그리고 공간에는, 어, 그 하이로드를 뿌려서 이렇게 한번 다 잡아주고, 나중에 빠진대. 이게 저, 그, 어디는 쪽, 어디는 안 좋은 데를 이걸 몰라가지고, 어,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한 저, 그 제초제 한 세 통 정도 줄 정도를 빠뜨렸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게, 예, 잡초 방제도, 어, 한 거고요. 지금 뭐 오다 가다 이렇게 저 그 이 피 하나씩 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은 뭐 어쩔 수 없어요. 예, 이런 것은 아무리 농사, 어, 잘 저 비닐을 쓰고 했어도, 어, 이 정도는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요 엊그제만 해도 자, 요런 이게, 예, 그 검은별무늬병이 걸린 이런 포기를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었는데 많이 덮었어요. 예, 그것을. 예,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햇볕에 노출되어 있는 호박이 하나도 없다는 거. 어, 그러, 그래서 아주 참 다행입니다. 어, 지금 햇볕에 잎이 이게 저 그 일찍 심어갖고 막 이 사그라들어 가지고서, 어, 한 분들 있잖아요. 어, 그래서 햇볕에 노출된 것은 요즘에 무조건 그 이 연그런 걸로 인해서 이것은 다 이 햇볕에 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은 요즘에 수확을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웬만하면은 어, 이렇게 보이지 않고 호박 이 잎 속으로 묻혀 있는 호박들은 아무리 빨리 심었어도 구월 초부터 구월 중순 사이에 이렇게 한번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어, 그, 그 자리에다 따만 놔도 괜찮습니다. 따주는 이유는 어, 뭐 이렇게 따놓으면은 또 그 바로 또 그 착과되는 것들이 또 많을 수밖에 없어요. 어, 그리고 어, 이 좋은 점은 뭐가 있는가 하니, 나중에 서류기 전에 그때 딸 때, 에, 그, 이 물 먹은 과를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누차 저도 지금 이렇게, 에, 영상일기 이렇게 담아 볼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 에, 그, 그런 점을 그 이 물 먹은 과는 이 무늬가, 어, 지금 이렇게, 예, 호박이, 예, 무늬가 선명하잖아요. 저, 이, 이런 식으로. 예, 무늬가 선명한데 이 무늬가 그, 이 없어지고 뿌옇게 된 것들은 나중에 그 서려울 때 딸 때 보면은 그건 다 물 먹은 과들이에요. 오래 저장이 안 되고 당도도 떨어지고 갈라보면 속이 꽉 차 있고 무겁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은, 어, 이게, 예, 미리 이 구월 초부터 구월 중순 사이에, 예, 제자리다만 따놔도, 어, 이렇게 상처 없고 뭐한 것들은 절대 썩지 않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그 관리하시는 것이 좋고요. 지금은, 지금은, 예, 이제 전체적으로 잎이 이런 식으로 이, 이제 이 연두색기가 다 이제 보여야 맞습니다. 지금 완전히 지금도 진녹색이라면은 이건 과번무입니다. 그 호박 몇 개 안 열었을 거예요. 그런 데는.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어, 과번무에, 예, 들어간다라고 이 생각하시면은, 어, 그, 이 뭐야, 억제제 있어요. 어, 그 브리오라든지 순자바 뭐 이런 것들, 그런 영양제는 쌉니다. 아, 그 오백 그램에 그 대유에서 나오는 건데 그 오천오백 원 밖에 안 해요. 어, 그런 걸로 한 뭐 세네 번 이렇게 줘놓으면은, 예, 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늦게라도, 어, 좀 이렇게 열려서, 어, 이 저희 중부지방은, 예, 충청도나 이쪽 경기 이쪽으로는 구월 십오일 이후에 여는 것들은 잘 안 익어요. 어, 그리고 남부지방은, 어, 그 뭐야, 이렇게 한 여기보다는 중부지방보다 한 열흘 이 뒤에, 그러니까 구월 한 이십오일 이후에 여는 것들은 안 익는다 봐야 됩니다. 예, 그런데 얘들도 이렇게 큰 것을, 어, 이 뭐야, 꼭지 이 덜 익었어도 따서 관리만 잘하면은, 어, 이렇게 저 뭐야, 나중에 이, 삼월 달 가면 익습니다. 저희 지금 농장에 아직 지금 작년 그 덜 익은 거 따놓은 것이 하나, 하나가 있는데, 언제까지 한번 그 실온에서 이렇게 막 이 하우스 온도가 요즘에 막 삼십오 도 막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아무리 차광망을 치고 그 잘 돼 있는 하우스를 하더라도, 어, 그래서, 어, 거기에, 예, 지금 현재, 예, 있는 그 뭐야, 호박이 과연 언제까지 이렇게 예, 그 저장이 될지 한번 좀 지켜보고 있는 중이고요. 어, 요즘에도 이렇게 계속 착과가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 뭐 며칠 전에 착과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어, 이, 이런 것들도 이 늦게서 착과된 거고요. 예, 예, 그렇게 예, 앞으로 어, 이 잎이 아주 저 진녹색이라면은 그런 식으로 제, 에, 저 억제제를 줘서라도 어, 그렇게 관리하시기를 예, 바랍니다. 어, 저도 이제 한 바퀴 빙 이제 길가로 저 뚝 밑으로 나무 위로 어, 뻗어가는 이제 줄기를 안쪽으로 유인하고서 어, 이제 가려고 합니다. 어, 지금까지 오천 평 그 재배 포장, 만차랑단호박 재배 포장에서 어, 오늘 영상 일기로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